안녕하세요. 간손미미의 삼국야구 46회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강정호와 삼국지 인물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마속을 선택했습니다.
역시 간손미미에서는 뭐 잊을만 하면 등장한
주기적으로 나오죠.
네.
캐릭터죠.
뭐 워낙 많이 얘기했으니까 뭐 길게 얘기는 안 할게요. 마속이 어떤 인물이고 이런 거는 뭐 다들 잘 아실 것 같으니까. 근데 요거 때문에 너무 비슷했어요. 뛰어난 재능이 있는데 이거를 오만함으로 날려버렸잖아요. 뭐 이런 것 때문에 너무 딱 들어맞는 인물이 아닌가 싶은데, 근데 이 마속 같은 경우도 이 남만 정벌 때가 사실 리즈 시절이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갈량한테 마음을 얻으라고 이렇게 막 조언도 하고, 그리고 제갈량 이걸 물론 연의의 이야기지만, 네.
해외에서 활약을 했군요.
네. 해외에서 이제 활약을 했고, 네.
아, 이거 굉장히 매치가 되네.
네.
근데 그거도 마속이 이제 제갈량의 생각을 바꾼 게 아니라 제갈량은 그렇게 마음 먹고 있는데 동의해주는
네.
아, 그렇죠.
아, 그 동의가 큰
그거기
굉장히 중요해요,
거죠.
때문에
그게. 내가 생각한 거를 다른 사람한테 확인받고 싶어하는 게 인간의 본능인데.
그렇죠. 후속 조치해야 할
제갈량 같은 사람들도 <laughs> 그런 게 있나요?
아, 그리고 피츠버그가 해적인데 왠지 좀 남만하고도 좀 이미지가 비슷해요. <laughs> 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좀 가볍게 뭐 마속을 선택을 해봤는데, 그리고 사실 기사로도 많이 나왔잖아요. 그 강정호 선수가 결정을 하기 전에 이제 읍참마속 얘기가 워낙 많이 나와서 그
읍참 마속. 이번 경우는 읍참한 건가요? <laughs> 아니면 어떻게 된 건가요?
셀프래, 셀프.
적에게 그냥
네.
셀프로 할복
당한 거죠.
네.
뭐 그런.
예. 뭐 그런 식으로 되긴 했죠. 그래서 어쨌든 이게 뭐 키움 구단이 읍참마속을 하진 않았어도 결과적으로는 그런 이제 여론을 이기지 못하고 읍참마속을 한국 야구가 결국 읍참마속을 한 거죠. 이제 강정호 선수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마속으로 간단하게 설명 끝내겠습니다.
네, 저는 곽가를 선택해봤습니다.
곽가의 경우는 이제 요절을 했는데 강정호 선수도 뭐 선수 생활이 짧다는 의미일까요?
그것과는 약간 다른 이유로 좀 골라봤는데요. 곽가는 술과 고기를 좋아하는 방탕한 삶을 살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laughs> 짧게 짧게 살 수밖에 없었네.
술!
아니, 근데 고기를 좋아하는 게 방탕한 건가요? 네.
저기 채소도 좋아해야죠.
당시에는 그러지 않았을까요?
먹거리가 이제 부족하니까
네, 채소도 좋아해야.
근데 그 당시에는 진짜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아내를 죽이고 그걸로 이제 인육을 대접했다는 게 이제 미담이 됐던 시대인데 고기를 즐기는 것만으로 해도 방탕한
그렇죠.
고기를 좋아하기만 해도 방탕하군요.
시절 맞죠. 네. 네.
고기를 대접한 날이 굉장히 크죠.
기자들 중에도 방탕한 사람이 있죠.
아, 여기서 고기 안 좋아하는 사람이야.
여기 다 방탕한 사람들이야.
아무튼 이제 술과 고기라는 거에서 이제 술이 눈에 보여가지고, 근데 이거 말고도 매치되는 게 많아요. 좀 능력이 탁월했는데 사생활이 좀 좋지 않아서 진군이 곽가가 바른 몸가짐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많이 좀 고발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조조가 이제 눈 감아줬죠. 조조가 이제 구단이잖아요. 네.
그렇죠. 아.
구단에서 이제 눈 감아주고, 곽가가 또 북방 지역의 풍토병으로 인해서 건강이 나빠져서 이제 일찍 죽었다 그러는데, 그 현대에서는 그거를 현대 유니콘스 말고요. 예.
모던 네.
현대에서는 현대에서는 그거를 좀 성병이 아니냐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예, 워낙 좀 방탕하게 살았으니까.
음.
예. 강정호 선수 사생활에 대해서는 여기서 자세히 다루지는 못하겠지만, 그러니까 알려진 일 중에 2016년 시카고 사건이 있잖아요.
네네.
예.
여성과
그쵸.
예, 경찰 조사까지 받았다가 무혐의 처분을 받기는 했는데,
별명 하나는 사라졌죠.
그
예,
아, 예.
전에도 사실 뭐 <laughs>
예.
예.
네. 연예인 만나고 네.
어쨌든, 네, 그런 곽가도 여색을 좋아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강정호 선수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 하나가 있었기 때문에,
여색 좋아하고 고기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다 방탕한데 우리도 다 방탕한
곽가는 다,
아, 그렇죠.
거야.
네.
아니, 좋아하는 것과 실제로 그걸 향유했느냐는 다른 거죠.
아,
아,
예.
저희는 향유를 하지 못하고
아,
예.
있기 때문에.
아, 그쵸.
좋아만 하고.
저희는 좋아만 하지.
방탕하지 못해요, 저희는.
응.
방탕할 능력이 없어요.
아, 맞아.
예.
나도 방탕하고 싶다. 아.
아무튼 강정호 선수의 경우는 이거보다도 잦은 음주운전이 더 이제 큰 죄였는데, 곽가도 지금 시대에 살았다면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
음,
또 한 가지 이제 판단력도 곽가랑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조조가 적벽대전에서 패하고 나서 곽가가 있었으면 달랐을 것이다라고 이런 한탄을 했었잖아요.
네.
실제로 곽가가 예측하거나 조언했던 부분들이 전부 다 조조한테 도움이 됐거나 아니면 현실로 이루어졌는데, 강정호 선수도 이제 다른 한국인 선수들이 그 빅리그 진출하기 전에 본인한테 물어봤대요. 아, 내가 가면 통할 것 같냐. 그래서 그 두 선수가 물어봤는데 두 선수 모두에게 안 될 것 같다라고 현실적으로. <laughs>
그게 강정호 황재균, 아, 박병호 황재균인가요?
한 명은 맞고요.
네.
네. 아무튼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를 해줘서 두 사람을 좌절시켰다고 합니다. 예.
음,
저는 장비에 비교를 해봤습니다.
술 좋아하는 사람 또 나왔네요,
아, 네.
야,
여기.
뭐 술이죠, 뭐 술.
다술이야.
다술이네요, 다술.
장비가 이제 술 때문에 뭐 연의 기준으로 크게 두 번 실수를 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서주에서 이제 유비가 통치를 하던 시절에 술 마시지 말고 잘 지키고 있거라 했는데 술을 먹었다가 네, 이제 크게 대형 사고를 치고 여포에게 성을 한번 빼앗겼었죠. 뭐 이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두 번째가 좀 너무 뼈아팠죠.
그쵸.
이제 관우가 오나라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고 난 다음에 복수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부하들에게 일주일이었나요? 일주일 안에 모든 군복을 상복으로 준비해라. 아, 사흘이고.
사흘일 거예요. 일주일도 아니고.
아니, 이거는 불가능한 일을 부하들한테
네. 아,
이거
시켜가지고.
일주일을 하고
갑질이죠. 예.
네.
매진한 다음에 사흘 안에 하라고.
네.
아,
직장 내 괴롭힘이죠, 이거.
네.
네.
그러고 이제 술 먹고 자다가 결국에 이제 뭐 범강 장달한테 죽음을 당했는데, 사실 어쨌든 능력도 정말 뛰어나고 장비의 경우에도 어쨌든 이 삼국지 전체 세계관에서도 무력으로만 따지면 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캐릭터고, 강정호 선수도 뭐 KBO리그 시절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뭐 별명이 평화왕이었잖아요. 춘추 전국시대였던 유격수 경쟁을 그냥 한 방에 그냥 제압해버린 압도적인 선수였는데, 좀 안타깝게 이 한 번의 실수로 선수 커리어를 마감한 게 좀 닮지 않았나.
한 번의 실수요?
세 번의 실수.
<laughs> 세 번의 실수.
한 번은 실수고 두 번은 의도적이었다는 뜻인가요?
세 번의 실수. 세 번의 실수로 마감을. 장비도 실수 세 번 했나? 아무튼.
장비는 한 세 번 이상 한 것 같아요.
네.
찾아보면 더 있을 거예요, 아마.
서주에서 있으니까.
네.
근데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장비의 실수는 이제 부하를 매질한 게 아니고 매질하고 그 옆에서 그냥 바로 잠을 잔 게 실수였다고.
그죠.
아, 방금 잠그고 잤어야 되는데, 잘 봐가지고.
예, 뒤끝이 없어서 죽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네, 마지막으로 저는 조식에 비교를 했습니다. 조조와 변왕후의 셋째 아들인 조식은 문장의 대가였죠. 재능이 뛰어난 만큼 조조가 조충과 함께 가장 총애했던 아들 중 한 명인데요. 형 조비와의 후계자 대결에서 밀려납니다. 결정적으로 조식의 참모이던 양수가 한중공방전이 끝나고 참수를 당한 뒤에 조조가 조식에게 형주의 관우를 견제하도록 명령을 내렸는데요. 그때 술에 취해가지고 명을 받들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조비의 계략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결국 술로 조식은 권력 싸움에서 완전히 밀려나게 됩니다. 술로 명운이 끝나버린 조식을 보면서 좀 안 겹치려고 <laughs> 고른 것도 있는데 그걸 보면서 강정호도 생각이 났습니다.
근데 이 문장력 하면 이제 현대에서는 말빨이랑 많이 매치가 되잖아요.
그쵸.
강정호 선수는 좀 그런 부분은 좀 부족하지 않나요?
말빨이 아유 괜찮긴 괜찮았어요.
예.
기사화할 수가 없어서 그렇지.
아, 물론 이제 그때는 상황이 그럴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예. 어렸을 때는 예.
뭔가 BGM으로 바이브의 소리야라도 깔아야 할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간손미미의 삼국야구 46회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47회 예고는 미축 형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47회에서는 인간 승리 랭킹을 꼽아봅니다. 이번 회에서는 좀 우울했나요? <laughs> 많이 웃은 것 같은데?
재밌었는데요? <laughs>
예.
마지막에 갑자기 밝았네요.
많이 재밌었는데?
아니, 우울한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다음 회에서는 네.
우리랑 우리는 결국 한국 야구 지켰잖아요. 네.
예, 그죠. 예, 다음 회에선 밝고 희망찬 주제로 대화를 하려고 합니다. 삼국지와 프로야구에서 어려운 환경을 이겨낸 멋진 사람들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